안녕하세요. 하늘부동산 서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정입니다.
<laughs> 이제 롯데캐슬 스카이 L65 이제 입주가 정말 코앞이에요. 그죠? 이제 한 보름 정도 남았고 다음 주 수요일에 준공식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아파트도 많이 알고 계시지만 아파트랑 사실 오피스랑 오피스텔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지금 세 가지 종류의 어떤 매매나 이제 임대 분위기, 물론 깊숙이 잘 아시고 여기 뭐 현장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궁금은 했는데 뭔가 정확한 정보가 좀 없었다거나 이제 좀 그런 분들한테 좀 영상 좀 도움 될까 싶어서 이제 찍게 됐거든요.
음, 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오피스, 캐슬 스카이 L65 맨 첫 건물이면서 밑에 쇼핑몰 있고 호텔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메디컬 센터도 예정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기부채납한 그 문화집회시설도 있는 그 건물에 사무실, 컨벤션홀도 있고 그러니까 예식장 뭐 이런 걸 사용될 예정인 그런 건물의 그 9층부터 17층까지 있는 오피스.
음, 음, 음. 컨벤션도 있어요. 음, 음,
가성비 이런 느낌 아니고 그냥 오피스인 줄 알았더니 갔다 왔더니 이걸 약간 하이엔드 럭셔리 오피스 느낌 아니야? 그리고 사실 그런 거에 다들 좀 동의할 수 있는 정도의 퀄리티의 오피스였거든요. 근데 지금 그 오피스가 물론 이제 임대도 당연히 이제 잘 되겠지만 이제 임대는 사실 사무실은 제가 보니까 직접 좀 볼 수 있어야 되고 조금 시일이 필요하더라고요. 뭐 같이 이제 회사 이제 직원분들도 한 번 또 와서 보고 뭐 출퇴근이나 뭐 이런 회의료도 필요하고. 그런데 이제 지금 매매 같은 경우에는 되려 지금 더 활발한 상황이잖아요.
음.
지금 매매 분위기 어떤가요?
매매 분위기는 지금 기본형도 매물이 나오면 바로 소진이 되고 있고, 타입별로 B타입, C타입, D타입에 대한 선호는 더 많이 있고, E타입 15평 전용이 나오는 것도 찾는 분들이 계시고 그렇습니다.
지금 A타입 이게 제일 많이 있는 기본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매매가 뭐 한 무피 정도에서 한 살짝 그래도 피 있는 정도예요. 근데 요즘에 정말 분양권 전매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리고 지금 사실은 이걸 투자로 매수하시는 분들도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투자하시기에는 사실 지금 뭐 금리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예전같이 작년 느낌이 아닌데 그래도 정말 용감하게 딱 투자하시는 거 보면 이 건물이 가치가 있구나.
음,
그리고 또 파시는 분들이 매우 아쉬워하는 <laughs> 모습을 보면서 이 건물이 그렇게 가치 있게 느끼셨구나.
음.
이제 그런 게 결국은 가격과 가치를 만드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일단 이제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기는 한데 예전에 분양가와 비슷한 가격에 살 수 있어서 사실 진입하기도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B타입하고 이제 D타입이 이제 청량리 역 쪽으로 이제 붙어 있는데 한 층에 하나밖에 없고, 사실은 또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실 A타입하고도 분양가도 거의 같아요. 그죠? 근데 거기에 탕비실도 바깥에 되어 있고 문이 두 개고 이런 또 특장점, 약간 트랜스포머 같은 장점이 있어가지고 그런 경우에 조금 더 프리미엄 붙어 있고, C타입은 워낙 양창 코너라서 지금 뭐 그래도 프리미엄 꽤 높이 2,000 정도까지 이제 거래가 된 상태고요.
2천 이상.
요 근래에. 그리고 이제 D타입 같은 경우도 지금 매물이 나와 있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알아보고 계시고, 이제 E타입은 15평이라 사실은 좀 큰 느낌은 있어요. 이제 분양 4억 후반 정도?
네.
거의 5억에 가깝긴 한데 사실은 오피스 두 개를 거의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걔도 가성비가 좋고 임대 놓을 때도 큰 평수 필요하신 분한테 되게 좋거든요.
임박.
그래서 약간 나는 사이즈 큰 거 좋아해. 혹은 내 실입주인데 좀 큰 사이즈면 두 개 붙여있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E타입을 하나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다. 전반적으로 지금 매수가 활발하고 문의도 많고, 그죠?
맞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느끼는 그 매수하시는 분들의 분위기는 이 건물을 지금 알았다기보다는 예전부터 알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어떡하지 이제 이러다가 아, 이 지금이 마지막이다. 약간 이런 느낌?
왜냐면 지금 소유주분들이 그 융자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계시는데 의외로 한 7, 80%까지 융자가 가능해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급한 마음이 해소가 됐죠. 그래서
왜냐면 요 근래에 이제 RTI로 해서 뭐 좀 감정가도 많이 잘 안 주기도 하고 막 좀 많이 안 나오면 어떡하나 이제 이런 이슈가 또 있었는데, 그런 면에서는 지금 이제 주거래 은행도 이미 이제 나왔기 때문에 사실 지금 또 매수하실 분들한테 또 좋은 기회일 수도 있는 게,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사실 이 사무실을 보시고 거래하신 분은 거의 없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는 실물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롯데스카이 L65 오피스의 이 장점은 규모 볼륨감 있는 건물 안에 있는 부분, 그리고 역에서 연결되는 부분, 또 엘리베이터가 5대나 있고, 그리고 3대가 또 비상용이 또 별도로 있는데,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엘리베이터를 저도 처음엔 잘 몰랐는데 이렇게 계속 중계를 하고 알아보고 또 이제 소유자로서 이제 뭐 계속 뭔가 그 방에서 정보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오피스텔과 호텔과 쇼핑몰과 오피스가 이제 같이 있는 거 아니냐.
음,
그러면 메리트가 확 없다라고 임차하시는 분들도 말씀하셨는데 따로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2층 로비.
로비가요. 와, 진짜 저희가 사전 점검할 때도 로비는 못 보고 자기 호실이나 이제 고기만 봤거든요. 로비는 이번에 이제 처음 다녀오게 됐는데 로비는 정말 상상 초월, 다 너무 놀랬어요.
음,
꼭 올라오지 않아도 거기에서 누군가 이렇게 미팅을 간단하게 한다거나 이런 장소 사실 되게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곳까지 다 누릴 수 있다. 그리고 주차도 지하로 가능하고, 그리고 또 지하의 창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또 좀 신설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또 조금 계속 좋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창고에 그 호실별로 작은 사이즈긴 하지만 캐비넷을 설치하기 위해서 지금 소유주 협의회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매매는 지금은 호실도 보실 수 있고 대출도 직접, 그러니까 카더라, 그러니까 어떻게 될 예정이다 이런 게 아니고 직접 우리가 서류를 넣어서 이제는 정말 알아볼 수 있는 시기가 됐다.
맞아요.
또 매수하시기 전에 이제 상담이라든지 이런 직접 저희가 이제 번호나 이런 거 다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훨씬 더 구체적으로 분양했던 그 가격과 거의 큰 차이 없는 금액으로 할 수 있다.
가능해.
지금 임대는 어떤가요? <laughs>
임대는 지금 알아보는 분들이 이제 두세 개, A 타입 같은 경우 두세 개 연접해서 구하려는 분도 계시고요. 또 이제 지방에 회사가 있는데 사무실만큼은 여기 교통의 요지인 청량리에다 두고 싶다. 이렇게 해서 알아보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지금 이제 알아보시는 분들 보면 저는 지금 제가 계속 미팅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조금 젊은 회사 이런 로비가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름 높게 사시고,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어느 정도 조금 볼륨이 있는 건물에서 이제 있으신데 넘어오시려는 분들이거든요.
이 건물 전체가 물론 아직 호텔이 들어오거나 쇼핑몰이 들어와 있진 않지만 지금 완성도가 완전히 높아져서 오피스의 내부를 볼 수도 있고 또 view도 볼 수도 있고 내가 어떻게 이 사무실을 구성할 수 있을까 이런
테이블을 몇 개 놓고 막 이런 거 되게 디테일하게 보시더라고요.
다 볼 수 있어서 오히려 이제는 계약률이 높아질 거라고 보여져요.
네.
실제로 모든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A 타입, 그러니까 기본 타입 같은 경우가 보통 이제 1000에 110에서 뭐 130 정도의 대부분 많이 나와 있고 조금 더 저렴한 매물도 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가 지금 일단 이제 호가에 있다 이제 생각하시고, 지금 제가 미팅 해볼 때는 지금 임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임대를 할까 아니면 아예 매매를 할까, 혹은 조금 크게 필요하신 분들은 뭐 한 칸 정도는 매매를 뭐 하고 두 칸은 임대. 근데 그럴 때 그러면 동시 진행이 어떻게 가능한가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저희는 모든 구성을 다 맞춰드릴 수 있어요.
테트리스 하듯이. 또 임차 들어오시는 분들께 또 조금 팁 드릴 만한 거 있을까요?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층에 화장실은 총 이제 4개가 있고 남자, 여자, 저쪽은 여자, 남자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되게 고급스럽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크진 않지만 층마다 이제 B타입 옆에 탕비실이 있어서 또 탕비실 가깝게 있으신 호실들은 사실 꼭 안 만드셔도 될 것 같은데 또 수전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지금 이제 9층을 제외한 다른 층에서는 이제 싱크대나 뭐 이런 거 설치도 가능한 거죠.
맞아요.
9층 같은 경우에는 수전이 뽑아져 있지는 않더라고요. 확인해 보니까. 근데 그 층에 이제 회의실, 카페테리아 이런 게 거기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뭔가 내가 그런 걸 만들지 않아도 훨씬 좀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더라고요.
공동회의실이 9층에 모여있죠.
그래서 오히려 그것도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실로 치면 한 6개 정도의 호실을 빼고 만든 공간이라 생각보다 쾌적하고 거기도 되게 고급스럽게 <laughs> 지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그런 공간이 필요할 때 외부로 나가야 되거나 뭐 그래야 되는 경우 많은데 좀 번거롭잖아요. 오늘은 이렇게 오피스의 좀 7월 지금 분위기 좀 설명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오피스텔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